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뉴스투데이 경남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부터 확인해 보시죠.
통영 고성 국회의원 보궐선거 후보자 토론회가 어젯밤 엠비씨 경남에서 열렸습니다. 후보들은 저마다의 강점을 내세우며 한 표를 호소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열리는 제백사 회 전국체전이 김해에서 열립니다. 김해와 경합을 벌였던 부산시는 다음 해인 이천이십사 년에 개최하는 것으로 조건부 결정됐습니다.
프로야구 엔씨다이노스 구단 직원의 불법 사설 도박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엔씨는 해당 직원을 해고하고 검찰에 형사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폐지를 주워 생활하던 칠십 대 할머니가 오십 대 남자에게 무차별 폭행을 당했습니다. 특별한 이유도 없이 폭행을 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통영시 고성군 국회의원 보궐선거 후보자 토론회가 어제 엠비씨 경남에서 열렸습니다. 후보들은 저마다의 조선업 활성화 방안 등을 내세웠습니다. 이상훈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통영의 뜨거운 감자인 엘엔지 발전소 건립 문제, 지역 경제를 위해 필요한지 환경 오염 등으로 철회돼야 하는지 물었습니다.
엘엔지 화력발전소든 조선소든 뭐든지 빨리 좀 넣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제대로 된 환경영향평가가 선행되지 않으면 저는 엘엔지 화력발전소 건립을 반대합니다.
우리 지역에 얼마나 많은 경제적 효과가 있는지 차분히 가늠해 보아야 합니다. 생태계에 미치는 환경오염을 어떻게 하면 최소화할 수 있는지 등을 신중하게 검토해 보아야 합니다.
조선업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양문석 후보는 물량이 들어오는 지금 성동조선 야드를 활용해 법인을 만들어 가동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 야드부터라도 출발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일 야드도 빨리 중앙정부와 마지막 남은 현안을 타결함으로써 바로 법인을 만들고 그리고 금융지원을 일정하게 받고.
정점식 후보는 이른바 통영형 일자리 방식으로 성동조선을 비롯한 조선업계를 되살리겠다며 한 표를 호소했습니다.
성동조선 전체, 즉 일, 이 야드 전체를 새로운 합작법인이 일괄하여 인수하고 그래서 제이의 중형급 조선소로 거듭나게 하는 것이 저희 공약입니다.
양 후보는 정부와 여당의 힘을, 정 후보는 정권 심판론을 줄곧 강조했습니다. 한편 대한애국당 박청정 후보는 연설을 통해서 무능한 여당뿐 아니라 이번 선거를 초래한 자유한국당을 심판해야 한다며 바다를 알고 지역을 아는 본인이 적임자라고 주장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열리는 제백사 회 전국체전의 개최지로 김해시가 최종 결정됐습니다. 김해와 경합을 펼쳤던 부산시는 다른 시와 도의 동의가 있다면 그 다음 해인 이천이십사 년 개최하는 것으로 조건부 결정됐습니다. 신은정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백사 회 전국체전 개최지로 김해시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전국체전은 경남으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초 부산과 치열한 경합을 벌였던 만큼 대한체육회가 이사회 표결로 결정할 것으로 알려졌지만 부산시가 이천이십사 년 전국체전을 포기하는 대신 다른 시도의 동의를 바탕으로 그 다음해 개최를 제안하면서 큰 갈등 없이 마무리됐습니다. 제백사 회 전국체전 유치로 경남은 마산과 창원, 진주에 이어 십삼 년 만에 네 번째로 전국체전을 유치하게 됐습니다. 이 년 동안 대회 유치에 공을 들인 김해시는 다음 달 전국체전 준비 티에프팀을 가동하는 등 체전 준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대회 준비의 핵심인 메인 스타디움은 이천이십이 년 삼 개 체육공원 일대에 만 오천 석 규모로 준공될 계획이고 예산 낭비 논란을 막기 위해 마흔일곱 개 종목을 김해시와 열일곱 개 시군에서 분산 개최할 예정입니다.
준비를 철저히 해서 아주 수준 높은 체전, 특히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노리는 경제체전.
이천이십삼 년 전국체전에 이어 이천이십사 년 전국소년체육대회, 그 다음 해엔 전국생활체육대축제 등 전국 규모의 체육대회가 잇따라 김해에서 열릴 예정이어서 스포츠가 지역경제 활성화와 단합의 촉매제가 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신은정입니다.
건조한 바람이 수일째 불어들고 있습니다. 당분간 이 건조함은 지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창원과 김해, 밀양, 양산에는 사일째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작은 불씨라도 철저히 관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어제와 비교해 확 줄었습니다. 오늘 창원의 아침 최저 기온은 구 도, 진주는 팔 도에서 시작하겠는데요. 낮 최고 기온은 창원 십육 도, 진주 십구 도까지 올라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면서 구름 많겠습니다. 대기질도 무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봅니다. 오늘 밀양 팔 도, 양산 십 도에서 시작합니다. 어제 같은 시각과 비교해 이 도에서 육 도가량 높은 모습인데요. 낮 최고 기온은 밀양 십구 도, 함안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 살펴보시면 거창 육 도, 산청 팔 도에서 시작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체로 이십 도 안팎을 보이면서 포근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토요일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일교차는 어제보다 줄어들긴 했지만 아직 십 도 이상 나는 곳이 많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폐지를 주워 생활하던 칠십 대 할머니가 대낮 대로변에서 별다른 이유도 없이 오십 대 남자에게 폭행을 당했습니다. 사회적 신체적 약자들을 대상으로 한 묻지마 폭행이 자꾸 일어나고 있습니다. 서윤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분주히 폐지를 정리하는 할머니 곁으로 갑자기 건장한 남자가 다가서더니 손가락질을 하며 시비를 겁니다. 남자가 리어카를 뒤엎으려 하자 주변 상인이 뛰어와 말립니다. 잠시 후 이 남자는 할머니의 목을 감아 바닥에 넘어뜨리더니 머리와 목까지 짓누릅니다. 폭행한 남자는 쉰세 살 김모 씨. 김 씨는 일면식도 없는 일흔세 살 조모 할머니가 자신의 책을 가져가 폭행한 거라고 진술했지만 경찰은 김 씨가 특별한 이유 없이 시비를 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김 씨는 이곳 대로변에서 시장 입구까지 십 분 가까이 할머니를 쫓아다니며 폭행을 이어갔습니다. 폭행을 말린 목격자들은 김 씨가 할머니에게 둔기까지 휘둘렀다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막 몇 번 이렇게 고불하시고 넘어지고 할머니 나이가 많아. 그 맞으면 죽겠더라고.
전과 십사 범인 김 씨는 노인을 비롯한 사회적 약자들을 대상으로 폭행을 일삼다 올해만 여덟 차례 경찰에 입건됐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주로 대상을 삼고 있습니다. 그 일면식도 전혀 없을 뿐더러 그 행위 자체가 저희들을 봐서도 좀 용납이 안 되는 그런.
지난해 시월 경남 거제에선 폐지를 주워 생활하던 오십 대 여성이 이십 대 남성에게 무차별 폭행을 당해 숨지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김 씨를 구속하고 불특정 약자에 대한 무차별 묻지마 폭행에는 합의와 관계없이 강력하게 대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윤식입니다.
엔씨 다이노스의 구단 프런트 직원이 불법 사설 도박에 가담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엔씨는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해당 직원을 즉각 해고하고 검찰에 형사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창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엔씨 다이노스가 내부 직원의 불법 도박 사실이 확인된 지 하루 만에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구단 기업문화팀 소속 A모 씨가 사설 사이트에서 지난해 수차례에 걸쳐 사백에서 오백만 원 상당의 돈을 걸었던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징계위원회를 열었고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해당 직원의 문제가 없었는지 과거 이제 있었던 모든 부분을 지금 추적하고 있습니다.
현행법상 선수와 감독을 포함한 구단 직원은 스포츠 토토의 구매와 환급을 할 수 없습니다. 이를 어길 경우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칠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엔씨의 일탈은 이번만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승부 조작 의혹이 있는 투수 이성민을 보호선수로 묶지 않고 케이티 위즈로부터 특별 지명 대가로 보상금 십억 원을 챙겨 사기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는가 하면 다음해에는 외국인 타자 에릭 테임즈의 음주운전 사실을 알고도 경기에 내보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엔씨의 도덕적 해이가 도를 넘어섰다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한편 엔씨는 어제 인사위원회를 열어 A씨를 즉각 해고하고 국민체육진흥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형사고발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창우입니다.
You know how sometimes things line up? Coincidences? Since we've been up here, they've been happening more and more. It's like there's this black cloud hanging over us. I didn't know if you were lost. Stick with me and I'll keep you safe.
There's a family in our driveway.
It's probably the neighbors. What, y'all scared of a family? Hi, can I help you?
Zora, put your shoes on.
What are you people?
It's us.
They look exactly like us. They think like us. They know where we are. We need to move and keep moving. They won't stop until they kill us. Or we kill them. Be careful.
Welcome, baby Jumbo. We're all family here, no matter how small.
You have something very rare. You have wonder. You have mystique. You have magic. Wow! Together, we can soar on an elephant's wings.
He doesn't look like magic to me.
Your children need you to believe in them.
You can do it, Dumbo. Show 'em. Fly, Dumbo. Fly. Baby of mine.
이어서 내고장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제칠십사 회 식목일 기념 나무 나눠주기 행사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창녕군청 등에서 진행됩니다. 고성군과 전북 고창군의 의용소방대 영호남 교류 행사가 오늘 오전 열한 시 고성군 당항포 관광지에서 열립니다. 아시아 글로벌 축제도시 업무 협약식이 오늘 오후 진주시 아시아 레이크사이드 호텔에서 열립니다. 제이십구 회 경남도지사기 노인 게이트볼 대회가 오늘 오전 아홉 시부터 창원시 종합운동장 보조 경기장에서 펼쳐집니다.
정부와 경상남도 공직자 윤리위원회가 공개한 올해 정기재산 변동사항 신고 내역에 따르면 박성호 도지사 권한대행은 육억 육천여만 원을 신고해 전국 광역단체장 가운데 하위권으로 나타났습니다. 박종훈 경남교육감은 오천칠백여만 원을 신고해 지난해보다 오천만 원 넘게 늘었지만 여전히 전국 교육감 가운데는 가장 적었습니다. 김지수 도의회 의장은 이억 칠천여만 원을 신고해 지난해보다 구천여만 원 늘었고 도내 시장 군수 가운데는 허성무 창원시장이 이십삼억여 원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한편 법정 구속된 김경수 지사는 이번 공개 대상에서 신고 유예됐습니다. 진주의 대표적인 노후산단인 상평 일반산업단지에 혁신지원센터가 구축됩니다. 오는 이천이십이 년 완공 예정인 혁신지원센터는 삼천구백 제곱미터에 터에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의 규모로 근로복지시설과 스마트 공장지원시설 등을 갖추게 됩니다. 진주시는 혁신지원센터가 항공과 세라믹 등 신소재 사업으로의 업종 고도화와 스마트 공장 구축 확산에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공익형 직불제를 추진하기 위해 이십삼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합니다. 공익형 직불제는 농촌 환경과 경관을 보전하고 농촌 공동체를 유지하는 마을과 단체 또는 농가에 보-, 지급하는 보조금입니다. 도는 환경 보전과 마을 공동체 회복 등 공익 실천 프로그램 이행 협약을 맺은 도내 오백 개 마을에 연간 삼백만 원씩 지원하고 무항생제 축산물 인증 농가 등에 평균 팔십만 원 정도를 지원합니다. 경남에서 한 해 수거되는 해양 쓰레기가 만 톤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양 쓰레기 통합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정부와 지자체 등이 경남 해역에서 수거한 해양 쓰레기는 이천십칠 년 만 칠천여 톤, 지난해 만 오천여 톤으로 이천십삼 년 이후 매년 만 톤을 넘었습니다. 해양 쓰레기는 선박 운항 등 해상 안전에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학교를 그만둔 청소년들에게 진로와 미래를 고민하고 설계할 기회를 주기 위한 학교 밖 청소년 걷는 숲학교가 지리산 둘레길에서 열립니다. 사단법인 숲길은 무료로 진행하는 걷는 숲학교를 다음 달부터 시월까지 다섯 차례 열 계획이며 지리산 둘레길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 신청을 받습니다. 의령군이 태국 방콕에서 열린 농특산물 판촉 행사를 통해 백오십만 원 달러의 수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의령군은 이번 판촉 행사에서 어묵, 구아바 쌀국수, 감말랭이 등을 홍보하고 판매했는데 앞으로 현지 바이어와 협력해 농특산물의 수출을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